English Tea.
제 이름은 이돈주이고요. 어, 저는 삼성전자에서 한 삼십오 년간 근무를 하고 마지막으로 무선사업부의 사장을 하고 지금은 현재 삼성전자의 고문 상담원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국민학교 육 학년 때였는데 우리 반에 한 학생이 전학을 왔어요. 손에 뭐가 들려 있었는가 하면 그 당시에 광석 라디오가 들려 있었어요. 뭐 조그만 통에 이렇게 이어폰을 꽂고 라디오를 이렇게 소리를 듣는데 거기에 소리가 들려서 굉장한 호기심이 있어서 내가 저게 왜 소리가 나는지 나도 저런 거 후에 만들어 봐야지. 몇 년 동안 만들어 봤는데 소리가 한 번도 안 났어요. 그래서 노력을 많이 했지만 내가 대학에 꼭 가서 저걸 전공을 해서 나도 라디오를 만들어 보고 저게 어떻게 소리 나는지 알아야 되겠다. 그래서 전자공학을 하게 되었습니다. 많은 곳에서 일을 했어요. 미국에서도 하고 했지만 실제 기억에 많이 남는 게 러시아예요. 그래? 진짜야? 너 미국에서 근무하다가 어려운 데 갈 수 있겠어? 아니요. 제일 어린 데 한번 보내주세요. 그래서 어디로 보냈는가 하면 러시아 법인장을 보냈어요. 러시아가 천구백구십팔 년에 러시아가 모라토리움을 선언했어요. 국가 채무 불이행 상태. 바로 그 다음 해에 나를 러시아 법인장을 보낸 거예요. 채무 불이행 상태가 되면 모든 이 경제 상태가 정상적인 거래를 할 수가 없어요. 신용거래 불가. 근데 그런 상태에 나가서 내가 본사를 설득을 해서 제가 책임지고 신용거래를 잘 하겠습니다. 그리고 내가 신용평가하는 시스템을 전 세계보다 더 치밀한 시스템을 만들고 그 다음에 돈을 빌려주고 하는 거를 맨 마지막에 규정에 뭐가 있는가 하면 그 회사의 오너를 내가 만나고 마지막 결정을 한다. 그때 내가 그때부터 시작된 나가 뭔가 하면 사람을 보고 이 사람이 믿을 만한 사람인가 아닌가를 제가 판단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내가 있는, 어, 러시아에 처음에 한 오 년간 있었는데 처음에 갔을 때 이 법인이 전 세계 한 오십다섯 개 법인 중에서 사십칠 등, 사십팔 등 꽁치 있었어요. 꽁치. 근데 사 년 반 만에 이 법인이 전 세계 삼 위 법인으로 평가를 받는 거예요. 전 세계 내에서. 판다는 개념을 그냥 내 물건을 어떤 화폐 가치로 교환을 할 때 목적이 내가 더 이익을 취해야지, 내가 최대의 이익을 취해야지 라는 게 일반적인 생각인데 그거는 그렇게 생각하면 잘 안 팔려요. 우리 거래선이 먼저 돈 벌게 해야 돼. 그리고 우리가 돈 벌어야 돼. 거래선이 돈 버는지 먼저 봐. 이게 맞는 얘기입니다. 지금의 마케팅의 개념은 내 물건을 많이 파서 돈을 번다는 게 아니라 고객하고 관계를 맺는다. Customer relation을 맺는 게 마케팅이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지금도 어, 이 생각은 뭐 맞는 생각이고 그럴 때, 그, 그래서인지 제가 가는 곳마다 비즈니스는 컸어요. 엄청 성공을 했고 돈을 벌려고 그러면 안 된다. 내가 가지고 있는 최고의 제품과 서비스를 고객에게 주려고 노력을 해야 된다. 돈은 따라서 오는 거다.
가장 중요한 게 첫 번째로는 마인드 세팅 같아요. 내가 지금 힘들고 어렵지만 긍정적으로 나는 할 수 있을 거야. 나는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일을 할 거야. 그리고 이 일을 적극적으로 하면 오십 퍼센트 여전히 chance of success가 있어요. 저는 가기 전에 항상 거울을 봅니다. 나한테 얘기합니다. 네가 아니면 할 수가 없어. 그리고 너 외에 다른 사람이 없기 때문에 그래 넌 잘할 수 있어. 이제 일반적인 얘기이지만 제가 얘기해주고 싶은 거는 젊은이에게 가장 크게 있는 게 뭔가 하면 미래에 대한 시간이 많이 있어요. 그 미래에 대한 많은 시간은 어떻게 될지에 대한 거는 아무도 모른답니다. 본인도 모르고 정말 점쟁이도 모르고 진짜 only God knows, 신만 알아요. 그 엔포라고 하는 사람 옆에 친구 보세요. 잘 되고 잘 나간 사람 있어요. 흙수저? 흙수저 중에 자기만의 꿈을 가지고 가는 사람 있어요. 그 사람은 수저가 아니라 다이아몬드 쟁반을 가질 거야. 무슨 수저는 수저야. 다이아몬드로 금칠되어 있는 집을 가질 거예요. 자기 꿈을 가지고 성공해 나가면서 승승장구하는 젊은이들 많은데 엔포 흙수저라는 걸 일반화해서 나도 거기 있는 것이 괜찮다라고 안주하는 생각은 스스로 멸망의 길로 가려고 작정하고 있는 거다. 남이 엔포고 우리는 흙수저라고 그래도 나는 아니야 라고 뛰쳐나와야 된다. 그리고 나에게 하나님이 나를 세상에 그냥 태어나게 하셨겠어요? 뭔가 하신 일이 있지 않으시겠어요? 그걸 찾으려고 끊임없이 노력을 해야 된다. 그 노력하는 사람 분명히 찾는답니다.
English Tea.